바보 똥구멍! <laughs> 아, 아침부터 신선하군요. 어, 반갑습니다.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 음. 제가 시작을 왜 바보 똥구멍이라 했냐. 어, 제 자신에게 질책을, 질책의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laughs> 아니, 기껏 와서 다 이제 하려고, 아, 이 집게도 꺼내고, 음, 다 준비해놓고 보려고 하니까 쓰레기 봉투가 없습니다. <laughs> 아, 진짜 이거 꼭 한 번씩 이러네, 한 번씩 이래. 어, 오늘 엄청 더워서 제가 정신이 없나 봐요. <laughs> 자, 장마가 끝나고 진짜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되었다. 어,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어. 여튼 뭐 다들 잘 계십니까? 아, 진짜 여름 지금 진짜 이제 여름인 것 같습니다. 어. 저번 주에는, 저번 주까지는 좀 그래도 괜찮은데 이제는 장마 끝나고, 아, 진짜 여름이 온 것 같습니다. 약간 바람 불어도 약간 시원하다는 그런 느낌이 잘 안 들고, 어, 더운 공기가 지나가는 것 같고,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래도 그나마 그늘에 있으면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장마 끝나자마자 이렇게 덥고, 아, 그 물난리 나신 분들 진짜 힘들지 않을까. 여튼, 어, 장마 때 별 피해 없었기를 바라고, 이제 본격적 여름이 시작됐습니다. 이제 한 구월 초 중순 말까지는 덥지 않을까. 팔월에는 진짜 더울 것 같다. 여튼 이 여름에 더위 먹지 않고 조심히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 멍청이 진짜, 아, 이걸 일 년에, 일 년에 한두 번, 한, 꼭 이렇게 쓰레기 봉투를 안 챙겨와서 제 스스로, 어, 잘 질책하게 만듭니다. 이 바보 같은 놈을. <laughs> 한두 번도 아니고. <laughs> 괜찮습니다. 뭐 살다가 보면 그럴 때도 있지 않습니까? 어. 인생 뭐 대충 살아서 그런가 봐. <laughs> 그렇다고 뭐 쓰레기 봉지 안 갖고 왔다고 해서 막 엄청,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런 것도 아닙니다. 왜냐, 저는 그냥 제가 좋아서 하는 거고 봉사활동이기 때문에 뭐 주우면 좋고 안 주우면 그만이지 않습니까? 왔으니까 그냥 저 바닷가에서, 음, 바다 구경이나 하고 바닷물에, 바닷물에 발이나 좀 담그다가 가야겠어요. <laughs> 그냥 여기 있는 이제 해변에 쓰레기가 좀 있는데 요런 거 좀 주워서, 어, 안, 안 밀려가도록, 어, 조금 모아 놓기만 해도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어쩔 수 없죠 뭐. 음. 안 되는 걸 굳이 억지로 하려고 노력할 필요는 없, 아, 노력해야 할 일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다음 주에 또 올 거니까 괜찮습니다. 한 주 정도는 뭐.
아, 본의 아니게, 아, 진짜 정신머리 하고는. <laughs> 한 번씩 이런 일이 있어야 제 자신에게 어, 스스로, 어, 약간, 어, 이, 뭐라 해야 되죠? 뭐라 해야, 뭐라고 해야 되나? 어, 질, 질, 질책을 해서 제 스스로 좀 다짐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아니면은 사람이 퍼질러져서 진짜, 어. 아, 그냥 이렇게 그냥 그늘에서 이렇게 바다 바라보고 있으면은 그래도 괜찮습니다. 막 지금 땀이 엄청 한 바닥, 한, 엄청 나는데, 그늘에 있는 건 있으니까 좀 괜찮긴 하네요. 어, 근데 햇빛에 있으면은 진짜 와, 다 들어갈 것 같습니다. 에이, 쓰레기 봉투를 안 갖고 왔네. 에이, 에이, 바보. 에이, 바보. 에이, 바보. 바보, 바보, 바보야. 어, 괜찮아, 괜찮아. 어. 가끔 이렇게, 어, 바보일 때도 있어야 됩니다. <laughs> 사람이 너무 깐깐하면 그죠. 어, 그렇습니다. 아, 진짜 이제는 이렇게 저는 우산을 갖고 왔는데, 어, 양산 들고 다녀야겠습니다. 어, 이제는 남자고 여자하고 상관없이 그냥, 어, 우산이나 양산을 들고 다니면서 햇빛을 좀 차단해야 하지 않나. 이제 그늘에 서서 있어서 괜찮은데 저 햇빛은 진짜 장난 없을 것 같습니다. 음, 땀이, 와, 저번 주에 왔을 때는 땀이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났다면 지금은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막 흐르는 것 같습니다. <laughs> 하늘은 좋네. 어, 영상에서 봤을 때는 아주 좋습니다. 그냥 파도도 치고, 어, 하늘도 파랗고 구름도 귀엽고 배도 다니고. 어, 그래. 자, 좋다. 배멍, 배멍, 배멍. 아주 좋습니다. 어. 평화롭지 않습니까? 여름 바다, 여름 하늘. 그렇지만 실상은 엄청 덥다는 거. 음, 음, 음. 좋다. 아. 근데 이제 지금 이제 많이 더우니까 진짜 사람들이, 아, 다닐 때 조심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열사병, 어, 더위 먹는 거 조심하고. 뭐 왔는데 뭐 쓰레기 봉투가 없어서 제가 할 일은 없지만, 없다고 해서 뭐 실망하거나 뭐 슬퍼할 일도 아닙니다. 없으면 없는 대로, 뭐 있으면 있는 대로, 그죠? 저기 뭐 보이는 저, 요 얘네들 맨날 쟤는 자유를 찾아서 떠나가지는 못하고 맨날 왔다 갔다 하네. 그죠? <laughs> 예, 예, 예. 얘를 좀 옮겨놓고, 또 큰 것만 좀 안 떠밀어가게 옮겨놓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없는데 뭐 제가 할 일은 없습니다. 쓰레기 봉지를 안 챙겨왔기 때문에 이거는 뭐 잘못이라고 하기는 그렇고 뭐 그죠. 잘못은 아니고 그냥 실수라고 말해야겠다. 아, 아침에 가방을 한번 차-, 확인한다는 게 매번 또, 아, 빨리 가고 싶다는 마음에. <laughs> 그리고 쓰레기 봉투를 제가 한 번에 막 열 개, 스무 개씩 넣어 놓거든요, 가방에. 그래서 항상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착각이 빠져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뭐 왔으니까 뭐 그냥 바다 구경이나 좀 하다 가야겠습니다. <laughs> 좋긴 하다. 그래도 음, 땀 비지부지 흘리고 있지만 어, 바다 보고 있으니까 마음은 그래도 좀 편안한 기분이 드는군요. 땀은 지금 장난 아닙니다. 와, 위에 입고 있는 위도 반팔, 반팔이, 반팔 옷이 거의 뭐 옷, 옷 땀에 스며들어서 지금 촉촉해지기, 촉촉해지기 직전입니다. <laughs> 좋습니다. 일단 뭐 왔으니까, 음, 제가 할 일이 있나 없나 한번 찾아보고 있으면 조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래도 자, 영상에서 보이는 이 통영 여름 하늘 바다는 아, 좋다. 어. 아, 좋은데. <laughs> 약간 이 열받아서 땀나는 이 열받아 있는 기운이 이 바다랑 하늘을 보면서 막 차분하게 쭉 내려가는 기분입니다. 그늘에 서 있어서 그런가? 아주 어, 괜찮네, 느낌이. <laughs> 음, 좋습니다. 오늘 할 일 없는 것 같고 저기 있는 저 큰 쓰레기나 이쪽으로 좀 한 곳에 좀 모아 놓겠습니다. 그거라도 하면 음, 오늘 하루라도 뭔가 좀 좋은 일을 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을 것 같네요. 좋습니다. 제 할 일 좀 하고 오겠습니다. 자, 뭐 오늘은 쓰레기 봉투를 챙겨오지 못해서 쓰레기 봉투를 채우지 못했지만 어, 제 마음은 아주 가득 찼습니다. 아, 아니 저기 그냥 저기 실내화 신고 바닷물에 발 담그고 담그고만 있어도 아, 이 여름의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진짜 마음이 막 차분해지고 몸도 차분해지고 저기 이제 발 담그고 어, 바다, 파도를 보고 하늘 보고 있으니까 아주 기분이 아주 아주 좋더라고요. 어. 아, 여름에 그러니까 뭐 계곡이나 해수욕 가서 어, 노는 게 완전 좋은 것 같습니다. 마음이 아주 더운데 약간 바닷물, 어, 물에 그냥 발만 담그고 있어도 몸이 막 시원해지고 차분해지는 기분이 들어서 아주 좋습니다. 뭐 큰 것만 좀 정리해 놨습니다. 어. 피티피엠 같은 거 좀 던져서 모아놨는데 다음 주에 와서 있으면 죽고 없으면 말고, 뭐 자유를 찾아 떠난다면 제가 말리진 않겠어요. <laughs> 저도 늘 자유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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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격은 없겠지만 그래도 뭔가 자기 사물에서에 대한 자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어, 나무도 자유가 있고 자갈도 자유가 있고 <laughs> 파도도 자유가 있습니다. 하늘, 구름 다 자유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구름을 보십시오. 얼마나 자유롭습니까? 자기 마음대로 그냥 뭉쳤다가 흩어졌다가 어, 쪼대로 그냥 <laughs> 아니 뭐지 이 구름 뭐죠? 어, 귀엽다. 강아지 같기도 하고 어, 저기 있는 저 구름도 귀엽다. 어, 어디 저기 저기 저걸 보고 송전탑이라고 해야 되나? 어, 저기 딱 걸려, 걸려서 뭔가 어, 재밌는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햇빛 안 보고 그냥 뭐 양산 쓰고 바닷물에 발 담그고 있으니까 아주 좋네요. 하늘 보십시오. 어, 파도, 바다 빛깔은 아주 좋습니다. 어, 그냥 약간 햇빛에 있으면 덥다. 어, 여름이라서 뭐, 그건 여름이니까 덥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습니다. 저는 뭐 쓰레기는 안 줍고 그냥 저기, 어, 파도 구경하면서 멍을 엄청 땄습니다. 제 할 일 다 했으니까 돌아가서 또 제 할 일 좀 해야겠습니다. 요즘에 제가 밀어놨던, 어, 만화를 좀 실컷 보고 <laughs> 어, 그림을 그리기 좀 시작했거든요. 아, 그림 그리니까 좋긴 한데 아, 진짜 힘듭니다. 어. <laughs> 힘들고, 아, 그림 조금만 그려도 배가 그렇게 고파서, 아, 힘듭니다. 진짜 집중도가 다른 것 같습니다. 다른 하루 종일 뭐 그냥 일하거나, 어, 게임하고 놀고 뭐 이런 거랑 다, 다릅니다. 진짜 하루 종일 걷고 이런 거랑 달리 집중도가 달라서 그런지 배가, 아, 엄청 고프네요. 진짜 그림 그릴 때마다. 어? 어? 좋습니다. 아주 아주 좋다. 야, 요거 딱, 야, 이 뭉게구름, 이 귀여운, 어, 한 폭의 그림을 마주하면서 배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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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지 않습니까? 아, 와, 이거 저 뭐 그림이다. 구름이랑 산, 바다, 배, 저긴 저 송전탑까지. 와, 그냥 다 보기 좋다. 야, 이거 사진 하나 찍고 싶은데 찍을 수가 없네, 영상이라서. 괜찮다. 어, 괜찮다. 야, 늘 보는, 늘 여기서 보는 풍경인데 오늘 또 다르게 느껴지는군요. 어, 사람 마음이. 자, 좋습니다. 뭐 저 할 일 다 했습니다. 어, 파도 구경도 실컷 했어. 어, 원래 보통 같아서, 같아서는 이 마지막 영상을 찍고 파도멍을 땄는데 오늘은 파도멍을 실컷 누리다가 마지막으로 영상을 찍습니다. 아, 장마는 지나갔습니다. 어, 장마 피해 있으신 분들은 잘 극복하시면 좋겠고, 피해 없으신 분들은 또 다행이라고 여기면 좋겠고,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됐으니까 더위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와, 진짜 이런 날씨에 뭐 뜨거운 데서 잠깐 뭐 하다가 쓰러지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 몸이 이제 좀 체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조심하시고, 야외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어, 물을 자주 먹으면서 일해야겠어요. 열사병 때문에 좀 그죠. 어, 뉴스에서 보니까 막, 어, 쓰러지고 막, 어, 사망하신 분들 종종 계시는데, 어, 조심해서, 어, 일하면 좋겠습니다. 뭐가 됐든 자기 몸을 다치면서까지 해야 할 일은 없습니다. 꼭 명심하면 좋겠습니다. 자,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야, 구름 완전 자유롭다, 자유로워. 제가 말하는 동안 자기 마음대로 변했습니다. <laughs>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하세요.